그림과 같이 곡선 y는 2의 제곱을 y축에 대해 대칭한 후 x축 방향으로 4분의 1만큼, y축 방향으로 4분의 1만큼 평행이동한 곡선을 y는 fx라고 하자. 이게 y는 fx입니다. 곡선 y는 fx와 직선 y는 x 플러스 1이 만나는 점 a와 점 b 0,1 사이의 거리를 k라고 할 때 k제곱분의 1의 값을 구하시오. 문제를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2의 x제곱 그래프를요, y축에 대해서 대칭해요. 자, 현재 2x는 y절편이 0,1이 되겠죠. 여기가 1입니다. 그리고 y축 대칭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갈 겁니다. 이 그래프를요, x축 방향으로 4분의 1, y축 방향으로 4분의 1만큼. 자, 여기서 4분의 1, 4분의 1 갔더니 이 F 그래프가 된 거예요. 그리고 만나는 교점이 이 A점이 됩니다. 근데요, A가 여기서 보면은 직선이요, y는 x 플러스 1, 요 직선의 기울기가 1이에요. 1. 그쵸, 1. 요 직선의 기울기 1인데 아까 B점에서 보세요. 여기서 평행이동도 x축으로 4분의 1, y축으로 4분의 1만큼 가죠. 그것도 기울기가 1이잖아요. 그러니까 1, 기울기 1짜리인 직선을 따라가는 겁니다. 요 점이. 이렇게 따라가서 자, 여기서 아까 이 그래프요. 이 그래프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요 점이 4분의 1, 4분의 1만큼 평행 이동하면 여기 바로 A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제는요, 이게 특징을 좀 잡아내야 돼요. 지금 기울기 1과 평행 이동한 방향도 기울기 1짜리 방향으로 갔기 때문에 결국은 B점을 4분의 1, 4분의 1만큼 평행 이동하면 이렇게 4분의 1, 4분의 1만큼 간 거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A가 되는 거구나. 이 거리는요, 그러면 1대 1대 루트 2가 되겠죠? 요 길이 루트 2 곱한 4분의 루트 2가 K가 됩니다. 자, 이거 K고요. K제곱은, 이거 제곱하면 16분의 2는 8분의 1 되고요. K제곱분의 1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역수 되겠죠? 역수 취하면 8이 답이 됩니다. 그리고요, 자, 요 fx랑 이 직선하고 해서 이 교점을 한번 구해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1차 함수고요. Fx는 지수죠, 일단. 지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교점을 못 구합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찍어가지고 뭐 정수 같은 거 좀 간단한 숫자 찍어서 아니면 근처에 있는 값들을 대입을 해봐서 찾는 방법밖에 없어요. 일반적으로 푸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한번 해보면 만약에 2의 x를 y축 대칭하면 x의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 이렇게 돼요. X축으로 4분의 1, y축으로 4분의 1만큼 가면 y-4분의 1 들어가고요. 요 x자리에 x-4분의 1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4분의 1 넘어가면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요거 하고요. 1차식 y는 x 플러스 1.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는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1차식과 지수는 일반적으로 푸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림 대충 본 다음에 정수 같은 거 집어넣어서 찾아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2의 몇 제곱 이런 모양이잖아요. 요게 0 되는 게 x가 4분의 1일 때죠. 4분의 1 대입하면은 2의 0제곱 1 더하기 4분의 1에서 4분의 5 나오고요. 여기 이제 4분의 1 되면 4분의 5 나오죠. 자, 교점이 4분의 1, 4분의 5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는 또 어차피 찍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에 특징을 잡아내서 푸는 게 제일 좋고요. 이게 안 보이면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못 풉니다. 못 풀기 때문에 이 그림 보고요. 대략적으로 어느 위치인지 생각한 다음에 숫자를 요 값이 이제 무리수 안 나오는 것들 위주로 대입을 해서 찾습니다. 이상입니다.